완전.
벌써 2시야 해가 중천에 떴네.
이 건물이 족같은 건물.
우등탕탕 정신없는 아침 산책.
집에 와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리의 하루는 산책으로 시작해.
나무
오늘은 어디 갈까? 남산을 오를까? 해방촌을 가볼까?
만복아, 만복 일로 와. 만복씨 먹어. 좋아. 좋아.
다가
조용하세요. 앉으세요. 이거 줄게요. 현재 나무로 벽을 다 이렇게 붙였어요. 지금 뼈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보내는 거야? 까뽕 언니한테?
아니, 우리 브이로그.
이 건물이 족같은 건물이라서 뼈대는
안 돼. 욕하면 안 되지. 뼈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 지금 왔어요. 오늘은 페인트 칠을 하러 왔습니다. 페인트 칠을 짠 이렇게 1차로 지금 이제 해야 되고요. 여기 나무, 편백나무를 깔았어요.
여기를 다 했었어야 했는데. 뿌리려고? 짠! 동네 친구가 맛있는 빵을 사가지고 와줬어요. 네, 감사합니다. 현재 이쪽 작은 방에 니스칠을 했고요. 이제 큰 방에 니스칠을 할 예정이에요. 그냥 아예 부어버리게?
또 있어.
냄새가 엄청 독하다.
어, 오케이.
다 했다 이제.
사망이라고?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공격한다. 오, 나 너한테.
왔다 갔다 거려.
장난감 있네.
아, 간다. 몰라, 간다. 안녕.
너한테 간다.
뻥치지 마.
진짜 지금 가고 있어.
안녕, 안녕. 오늘은 끝.
장난이가 안 나.
아, 인터넷? 몰라. 그리고 저는 오늘 이거 핑크색 칠하다가 비 와서 멈췄어요.
야, 안 오는데.
<laughs>
나무 돼.
완전 이런 엄청난 일이.
아, 웃겨. 제제. 아, 만복이 지금 미용하고 있어요.
이거 어떡하냐?
왜? 아, 너무 짧게 하지 마.
이미 잘렸어.
안 돼. 만복이 무서워.
봐봐, 지금. 안 그러면 또 바보같이 돼. 그냥 잘라야 돼.
아, 용. 우리는 창만이는 이미 밀렸지. 아침에 밀렸지요. 창만이가 아주 창돌이가 됐어.
여유롭네.
어? 맹구가 돼버렸어. 어? 이게 뭐야 이게. 너무 바짝.
정말 여유롭네.
어?
이게 밀려서.
너무 바짝 밀었다고. 이번 여름 너무 덥고 습하고 장마비가 많이 와서 밀었어요. 우리 장만이 삐리삐리삐 맹구가 됐어요.
따고. 다리 봐봐, 뒷다리.
만복이.
봐봐. 호랑나비 춤추고 있어. 호랑나비.
너무 무서워.
봐봐, 뒷다리.
너무 무서워. 어떡해, 우리 만복이. 착해라. <laughs> 아, 이제 다 했어, 이제 만복이. 아, 이뻐. <laughs> 만복이. 아, 이뻐. 만복이 이뻐라. 어? 영구와 맹구. 어? 영구와 맹구가 됐었어요.
누가 연구야?
아, 장만이부터. 그리고 만복이 앉아. 우리 맹구, 망. 아. 자, 털이 10리터 쓰레기 봉투에 가득 나왔습니다. 이제 자, 이제 밥 먹고 굿나잇. 안녕. 우와.
좀 갖다 준다고 해.
지금 사실 계속 여기 문을 칠했는데요. 비가 와서 계속 지금 이렇게 delay 되고 있어요. 페인트 칠한 게 다 벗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시 칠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안에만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짠! 이거는 우드 스테인인데 일부러 약간 요런 중간 톤 우드 톤으로 샀고요. 짠! 바로 저 선반을 지금 칠할 예정이에요. 화이팅! 목금토일, 월 이렇게 비가 5일 안 와요. 그러니까 목요일에 저 밖에를 칠하고 바짝 이틀 동안 칠한 다음에 그리고 토요일에는 무조건 오픈.
이거 문이 있지. 테이블 여기다 둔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여기 들어가는 문이지. 여기 문 있고. 그러면 내 얘기 여기까지 쓰면 테이블 두고 여기다가 벽을 만들어. 문을 달던지 뭘 해서 하나를 달던지 여기다.
그래. 그래. 이제 개봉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 산 장미 짜라란.
너무 큰데?
일부러 큰 거 샀어.
이거 어디다 달지?
가운데다가 달라 그랬어.
아우, 허리야. 어디?
와, 거기 가운데.
너무 그러면 이렇게 달아야 돼. 안 예쁜데? 찍고 있어 아직.
네, 저 아크릴 물감으로 집에 가져온 거 이걸로 할 거예요. Follow me. 물감이 하도 안 써가지고 또.
뒷모습만 찍고 있어. 눈썹이 까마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밝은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옥수수 먹고 하자.
나 안 먹어.
네, 내가 먹는다. 맛있다, 옥수수.
벌써 희듯이야. 해가 중천에 떴네. 우등탕탕 정신없는 아침 산책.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리의 하루는 산책으로 시작해. 오늘은 어딜 갈까? 남산을 오를까? 해방촌을 가볼까? 아니야, 한강으로. 매일 똑같은 따분한 일상이라 생각된다면 지금 당장 밖으로 나가자. 하염없이 걸어보자. 하루 종일 신나고 재밌는 눈 우당탕탕 패밀리 모란모란 하우스.